안녕하세요, 신티팟입니다. 오늘은 신티팟 공방에 어, 랭글러 글래디에이터 차량에 스팟히터 엑스 쓰리 엘티 모델을 장착해 드렸습니다. 스팟히터 엘티, 엑스 쓰리 엘티 모델은 이제 캐노피 캠퍼 차량의 루프탑 그 두 개를 동시에 난방하기 위한 설치를 하셨고요. 설치 위치는 캐노피 상단부에 레일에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가동되고 있고요. 가동되고 있는 단수는 현재 오 단으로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중 소음기를 장착해서 어, 굉장히 조용합니다. 약 한 오 미터에서 히터 소리가 약하게 들리는 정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 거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거치 방법을 보시면 이제 다양한 거치 방법이 저희가 이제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번 캐노피 트럭 같은 경우는 이 상단부에 이렇게 브라켓을 이용해서 고정을 해드렸어요. 이쪽에 보시면 그 레일 홈이 있거든요. 레일 홈에 볼트를 넣어서 이렇게 이제 아이볼트 같은 거 체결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서비스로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쓰시는데, 여기에 저희 브라켓을 가공해서 끼웠습니다. 브라켓 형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브라켓 형상이 돼 있어서 이게 이렇게 고정이 되고 빠지고 하는 형태로 이 브라켓을 이용해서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이 상태가 되면 어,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주행을 해도 흔들림이 없을 거예요. 다만 이제 이중소음기는 자석형으로 붙이는 게 아니라 아예 고정을 해야겠죠. 이런 것들을 고정해 놓은 상태가 되면 어, 주행을 해도 문제는 없을 정도로 튼튼합니다. 물론 주행을 하시라는 뜻은 아니고요. 예, 단거리, 가까운 거리를 뭐 음료수를 산다, 사러 간다든가 기타 이제 화장실 가신다든가 그럴 때는 이렇게 매달고 가셔도 되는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고요. 아, 설치 방법에 대해서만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방법은 가동되고 있는데요. 제가 일단 뜨겁지만, 자, 이걸 보시면 히터를 옆으로 뉘어서 분리하면 해체가 되고요. 가볍습니다. 생각보다 히터가. 히터가 지금 작동되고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걸어서 내리시면 설치가 되는 겁니다. 아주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빠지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서 장착이 되는 방식을 저희가 브라켓을 제작해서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자, 히터 가동을 껐고요. 자, 견고하게 고정 브라켓을 이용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고정 브라켓은 저희가 곧 쇼핑몰에 영상을 올리도록, 아, 이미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스팟히터 엑스 쓰리 엘티 모델을 지프 글래디에이터 차량의 캐노피 top에 멋있게 장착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